상생의 주택도시 금융 제10회 국제주택도시금융포럼. 전쟁 후 국가 재정이 사회 기반 시설 지원에 집중되며 주택 보급률은 매우 낮았습니다. 반면 급격한 도시화에 따른 수도권 인구 급증과 주택 수급 불안으로 주택가격은 급등하였고 주택 투기 수요 증가와 같은 주택 문제가 큰 사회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이러한 주택 문제 해결을 위해 대한민국만의 주택금융제도가 발전하였습니다. 1977년 주택자금을 충당하는 주택청약제도를 도입하여 국민저축통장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또한 1981년 무주택 서민의 주거안정과 도시활력 회복을 지원하는 국민주택기금을 설치하였고 2015년에는 주택도시기금으로 개편하며 최대 사업성 기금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계약자와 주택사업자 모두 부담을 덜 수 있는 선분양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대한민국만의 주택금융제도를 바탕으로 1988년 산본, 분당, 일산 등 일기 신도시를 포함하여 주택 200만 호를 건설하였습니다. 그리고 2003년 2기 신도시 개발을 통해 주택을 공급하였으며 2018년에는 3기 신도시 개발을 통해 주택을 공급하며 과거 주택 부족 문제를 해결한 후 주택 공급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서민 임대주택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을 지원하는 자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형 주택금융 모델을 주택 공급이 시급한 국가에 전파하고 국제 교류를 지속하여 대한민국 주택금융제도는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금융기관이 아닌 금융소비자 관점에서 제도와 상품을 혁신해 나가야 합니다.
제1기 포럼에서는 침체된 도시활력 제고를 위한 도시재생 정책과 다양한 금융지원 방식을 논의하였고, 제2기 포럼에서는 주택도시기금 개편 후 주거복지를 주제로 서민 주거복지 확대에 대해 논의하였으며, 제3기 포럼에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글로벌 불확실성에 대응하는 새로운 주택금융의 역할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회적 양극화 문제에 따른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지역 간 격차, 빈부격차. 국제주택도시금융포럼은 제10회를 맞이하여 한국 주택금융이 나아가야 할 길을 함께 논의하겠습니다.